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무더운 날씨입니다. 주일 예배 잘 드렸고요. 오늘 다시금 또 이 땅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또 구원 기도 함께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 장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찬송 이백칠십 장 부르시겠습니다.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육 장 팔 절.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어, 형식적으로 외식적으로 또 사람에게 보이려고 했던 그런 기도에 대해서 잘못된 것을 어, 예수님께서 이렇게 지적하시면서 어, 우리에게 기도를 어, 가르쳐 주신 내용이 구 절 이하에서부터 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고 이 내용 전에 먼저 팔 절에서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우리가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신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래서 하나님 아시는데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청구를 하고 또 하나님 그렇게 응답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주님께서 그걸 가르쳐 주셨어요. 오늘 또 우리가 기도합니다. 어, 매번 기도해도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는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낭망하지 말고 이걸 통해서 우리가 더 주님을 깊게 또 체험하고요. 기도에 깊이 들어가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 땅이 회복이 되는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기도를 중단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떻든 저나 여러분들이 우리가 드린 중보기도만이 아니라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더 깊은 다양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기도에 감사함으로 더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첫 번째 기도는 드립니다. 우리의 기도할 때에 우리의 중심의 마음가짐 자세가 뭐냐면 하나님이 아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신뢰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구하기 전에 무엇이 있어야 될 걸 또 어려움과 형편과 상황을 아신다라는 거. 그래서 그 주님이 내 기도를 받기를 원하신다는 거. 내가 구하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구할 때 우리가 구하는 것 더 좋은 걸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충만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에게 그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 달라고, 그리고 우리 여러분을 끌어안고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영적인 기도 제목, 또 여러분 가지고 가장 갈급하고 급한 기도 제목 우리 함께 통성으로 먼저 기도 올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주, 우리가 정말 기도에 올려드리는 기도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시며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나보다 더 잘하시는 그 주님을 확신하게 도와주옵소서. 이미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에게 필요한 것이 구하기 전에 뭐가 있어야 될 게 아시는 분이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적극 신뢰하고 온전히 믿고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꼭 우리가 구할 것만의 문제 때문에 기도가 엎드린 것이 아니라 그 주님이 그것을 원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님은 그런 능력이 계시는 분임을 먼저 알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태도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과 끈끈하고 친밀한 관계 유지하게 하시고 깨어있는 관계 유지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따르게 하시는 당신의 거룩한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기도 속에 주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우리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두 번째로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오대양 육대주에 퍼져 있는 세계적인 코로나 바이러스의 종식을 위해서 또 백신과 또 치료제가 나올 수 있도록 의료진들을 기도해 주시고요. 빈곤 국가, 가난한 그 국가들이 참으로 배고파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또 우리가 기도만 아니라 또 사랑과 긍휼을 베풀 수 있는 또 우리 교회가 되도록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여, 오늘 또 전 세계 오대양 육대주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엄청난 어려움이 있습니다. 특별히 남미가 더욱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고 정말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이쪽에만 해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많은 질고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 어려움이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긍휼 베풀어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 치료 백신과 또 치료제가 온전히 나와서 하나님 이거를 제압하고 이제는 정복할 수 있는 하나님 은혜를 더해 주께 우리 하나님 원합니다. 주님 일로 말미암아 온 모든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 다 막혀 있고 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어렵습니다. 하나님 이를 감당하는 의료진들에게 보호하여 주시고 가난하고 또 빈곤한 이 많은 국가들이 고통당 어려움을 겪고 있사오니 하나님 저들을 보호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먹고 서로 사는 문제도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저들의 눈물을 받으시고 속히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며 우리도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다음 세 번째로는 미국의 코로나 종식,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똑바로 설 수 있는 이 땅 이민족이 되어서 전 세계를 선도하는 국가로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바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기도해 주시고 한국이 하나님 앞에도 새롭게 서는 기회가 되게 하시고 정말 저 북녘 땅과 이 정말 한반도의 그런 어둠의 모든 어, 세력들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 주님이 기뻐하는 마지막 이 시대에 쓰임받는 우리 한반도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미국 땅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많은 백성들이 정말로 이 무더운 날씨지만 조심하고 그래서 서로 배려하고 나도 살고 남도 살릴 수 있는 하나님 그런 국가가 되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코로나를 두려워하기보다는 정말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면서 정말 이 땅에서 저들이 또 하나님 말씀 안에 국가 안에서 실천할 뿐만 아니라 코로나 바이러스 서로 아버지 하나님의 종식시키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조심하고 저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 행동함으로 좋은 결과가 속히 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기를 여호와 우리 하나님 원합니다. 두건 우리의 조국과 북녘 땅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반도에 하나님의 평화가 있게 하시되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는 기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의 말씀과 뜻 안에 영적인 눈 안에 연이 열려서 하나님 앞에 굳건히 바로서는 거룩한 하나님 나라 마지막 때 쓰임받은 우리 한반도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악한 마귀 원수를 틈 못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셨길 여호와 우리 하나님 원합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번째 기도 드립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신시내티 근교의 지역사회 각 교회들뿐만 아니라 우리 총회에 속한 구백여 교회들, 그리고 전 세계 교회들 하나님 지켜주시고 또 난민들, 또 그들의 어려움 속에서도 나가 선교하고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 우리 목장 선교사님들, 또 선교지에 하나님의 풍성 은혜로 하나님 지켜달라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주 우리 지역사회에 하나님 있는 교회들과 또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총회에 속한 교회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교회들을 하나님 지켜주셨길 여호와 우리 하나님 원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지켜주옵소서. 물질과 건강과 아버지 모든 사역에 제한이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심으로 당신의 거룩하신 나라를 이 마지막 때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는 영적인 하나님의 기관으로 이제 쓰임받게 도와주길 여호와 우리 하나님 원합니다. 난민들의 고통을, 그들의 눈물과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을 지켜주시고 저들이 살 수 있는 귀한 기회를 열어주었길 여호와 우리 하나님 원합니다. 우리 목장 선교사님들과 선교지, 전 세계 모든 선교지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하나님 저들의 사역에 어려움 속에 사랑을 실천하는 복음을 전하며 최선을 다하는 저들의 사역에 많은 열매가 맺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저들의 함께 동역하고 수고하는 모든 결과들이 잘 맺혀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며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마지막 다섯 번째 기도 제목 드립니다. 우리 교회를 하나님 지켜달라고, 한 번도 아프지 않게 해달라고, 또 어린이 브이비에스를 준비하고 있는데 큰 은혜 있는 귀한 아버지님 또, 어, 또 여름 성경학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정말 우리 각자가 모래가 아니라 예수 반석 위에 서서 말씀에 순종하는 지혜로운 우리 신앙의 건축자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온 성도들, 온 가족들 건강과 또 생업과 또 학업, 사업 모든 하는 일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지켜달라고, 건강 지켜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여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아버지 어른부터 아버지 어린이들까지 한 생명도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려움 겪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지켜주길 여호와 우리 하나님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어린이 브이비에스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이를 위해서 전사님이야 모든 아버지 우리 또 선생님들이 아버지와 함께 기도하며 준비한 가운데 있사오니 은혜롭게 잘 준비되고 진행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무더운 날씨에 지켜주길 원합니다. 정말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들이 모래가 아니라 예수 반석에 세워서서 말씀에 아버지가 순종하는 지혜로운 건축자로 기초만 아니라 기둥도 그렇고 우리의 삶도 그렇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하나님의 인생, 아버지 하나님의 신앙을 굳건히 세워서 이 마지막 때 주님 앞에서는 영광스러운 그날에 인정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교우들과 모든 가정들이 건강하게 하시고 모든 생업을 지켜주시고 자녀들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학업과 또 사업과 직장과 모든 삶에 풍성한 주의 은혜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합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주여, 참으로 우리의 힘으로 눈으로 감당할 수 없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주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한순간도 우리의 생명도 유지할 수가 없는 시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 자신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생명과 생업과 교회와 전 세계 모든 선교지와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코로나 바이러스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여, 주여 지켜주시고 보호하셔서 정말로 속히 어려움이 종식되게 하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찬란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날이 또 새롭게 체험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